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아, 장마가 시작이 되는데 장마라고 해야 될지 우기가 되어서 비가 많이 온다고 할지 아, 분간이 안 될 정도로 기후가 많이 변해가는 것 같습니다. 아, 비가 많이 올 때 건강 특별히 잘 유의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에 더 열심을 내서 더 많은 열매 맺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아멘. <coughs> 자기를 부인한다 라고 하는 의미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예수님을 닮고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그런 말씀이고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이 부인한다 라고 하는 말이 헬라어 성경에 아파르네사스소라고 써 있는데, 기록되어 있는데, 이 아파르네사스소라고 하는 단어는 아파르네오마이라는 단어의 명령형 동사입니다. 버려라 라고 하는 동사지요. 이 아파르네오마이라고 하는 말이 부정한다 뭐 이런 뜻입니다. 부정한다. 부정이라고 하는 것은 나는 모른다, 내가 알지 못한다 이런 뜻이에요. 뭘 모릅니까? 자기 자신을 모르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내 생각, 내 계획, 내가 얻을 이익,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없어지는 거예요. 그런 모든 것들이 내 삶에서 내 생각이나 내 계획이나 내가 얻으려고 하는 내 삶의 목적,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없어지고 어떤 일을 해야 할 때 그 일을 함으로 인해서 내가 얻는 이익은 뭐 둘째로 치고 내가 감당해야 될 어려운 일들이 무엇일까라는 것조차도 잊어버리는 것. 그게 바로 아파르네오마이, 부정한다라는 뜻입니다. 이 잊는다라고 하는 것은 모르는 것과는 다릅니다. 모르는 건 아예 모르는 거지요. 못 모르고 당하는 거지요. 그런데 아파르네오마이라는 이 말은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할 일을 하는 것. 알지만 그 길을 가는 것, 그게 아파르네오마이예요. 예수님을 따르려면 자기 자신을 잊으라 라고 하는 이 말씀, 자기를 부정하고 자기 자신을 잊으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예수님을 따름으로 인해서 어떤 이익을 얻을 것인지 계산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또 예수님을 따름으로 인해 받게 될 불이익이나 어려움도 생각하지 말고, 그저 예수님을 따라야 된다. 예수님을 따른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가시는 길이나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들을 예수님에게 맡기신 그 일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일 자체가 하나님이 맡기신 계획하신 그 일 자체가 중요한 것이지 그 일을 통해서 내가 이익을 얻느냐 내가 손해를 보느냐 이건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에게 유익하냐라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름으로 인해서 어떤 이익을 얻는 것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이루기를 원하는 미래에 대한 기대, 예수님의 메시아로 권력을 행사하게 되면 예수님과 함께 누릴 수 있는 권력, 지위 이런 것들에 대한 욕심이 있었죠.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은 그런 것을 기대하거나 계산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따르지 못한다, 따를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이 말씀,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무엇인가를 얻기를 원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내가 얻고 싶은 것이 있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서의 문제를 <clears throat> 해... <clears throat> 아우, 죄송합니다. 세상에서의 문제를 해결함을 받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고 <clears throat> 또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 여유 있게 누리면서 마음의 평안이나 기쁨, 행복한 매일매일의 그런 삶을 살면서 어려움은 당하지 않는 그런 생활을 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것 아닙니까?
물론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clears throat> 우리 믿는 성도들의 삶의 목표라고는 합니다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을 하면 하나님이 순종하는 일꾼에게 좋은 선물 주실 것이라고 여러분 혹시 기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일하다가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 왔을 때 하나님의 나라에 가게 되는 것을 기대하면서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요. 예수님의 말씀은 그런 모든 기대를 버리지 않으면, 포기하지 않으면, 그런 생각을 버리지 않으면, 버리라는 말은 누구나 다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버리지 않으면 예수님의 뒤를 따를 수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것인데, 자기를 부인하지 않으면, 그런 모든 것을 버리지 않으면 예수님을 따르지 못한다. 왜냐하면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것은 자기 목숨을 구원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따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씀합니다? 말씀하십니까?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그랬어요. 자기 목숨을 구하려고 예수님의 뒤를 따르면, 예수님을 믿으면 목숨 구하지 못한다는 말씀입니다. 목숨을 구원하는 것, 이 목숨은, 영원한 생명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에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믿는데 구원받기 위해서 믿으면 구원에 이르지 못하게 된다. 어, 좀 무서운 말씀이죠. 이상한 말씀이지요. 우리 믿는 성도들의 믿음의 출발이 근본적으로 흔들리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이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 믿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구원에 이르려고, 구원받으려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내 이익을 포기하고 이익을 얻으려는 생각도 없이 구원에 이르려는 생각조차도 하지 않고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루시려는 그 일 하나만 생각하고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에 순종하면 예수님처럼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을 이루는 도구로 쓰여지기 위해서 나를 완전히 버리고 포기하고 순종할 때 하나님은 우리가 포기했던 것 이상의 놀라운 선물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포기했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잡으려고 하면 잃어버리고 얻으려고 하면 얻을 수 없지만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 포기하면 하나님이 더 좋은 것으로 주시는 역설의 진리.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내 이익이나 내가 원하는 것, 내 계획 이런 것 생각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만을 위해 일하는 일꾼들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상상할 수 없는 선물로 채워주시려고 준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아무런 선물을 주시지 않는다 하더라도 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이루는 일꾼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을 이루는 일꾼으로 나를 사용하옵소서. 앞장서서 충성하는 일꾼이 되어 보십시다. 하나님이 어떤 선물을 주시는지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들의 삶을 통하여 계획하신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모든 일들을 이루는 일꾼으로 온전히 쓰임받아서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에 이 가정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다 같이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